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오늘 이제 고추 두 번째 이제 끈을 떠줬습니다. 근데 끈을 떠주면서 저 아래는 뭐 응애 같은 게 하나도 없는데 요 위에는 이제 저 아래 시범포 만드느라고 이제 두 고랑을 심었다가 뽑아서 여기 옮긴 자리인데, 여기다 이제 다섯 고랑을 심었고, 저 위에 여기는 이제 밤나무 있는 데다가 이제 쌍귤로 심었는데, 거기는 이제 진딧물 잎재를 안 뿌려고 나중에서 추가로 심었더니 여기에 진딧물이 좀 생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좀 그늘이 있고 작년에 들깨 심었지만 여기가 나무 심었던 데라 그런지 응애가 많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 이 고추밭에는 이제 응애를 아시는 분도 많이 계시겠지만 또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지금 이파리를 다니면서 제 따가지고 여러분께 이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진딧물은 이파리 뒷면에서 이제 붙어서 이제 즙을 빨아먹지만, 이 응애도 역시 마찬가지로 잎 뒷면에서 이제 거기 한두 마리 생기기 시작해가지고 이제 모여가지고 이렇게 뒷면을 이렇게 빨아먹으면은 약간 이렇게 긁어진 것 마냥 이렇게 되고, 앞면에서는 이렇게 노랗게 이제 표시가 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응애인데, 응애가 이제 잎 뒷면에서 이제 긁어먹기 시작하면 앞면까지 이렇게 까맣게 약간 이제 갈색으로 변하면서 이게 이제 나중에 심하면은 잎 전체로 다 퍼져가지고 이파리가 쏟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밭에 가셔가지고 이파리가 이렇게 초록색을 띠고 깨끗해지는데, 이렇게 이제 노르스름한 색을 띠면서 이제 검은 갈색으로 조금씩 변하면은 잎 뒷면에서 이렇게 이제 응애가 이제 긁어먹는 거니까 이거는 이제 응애약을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응애는 이제 약도 비싸지만 약도 이제 여러 회사에서 많이 만들지만 이제 농약사에 가셔서 이제 응애약을 사셔서 이제 뿌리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약을 뿌리실 때는 앞면만 뿌리면 안 되고, 이제 뒷면에서 응애가 붙었으니까 농약 노즐을 아래에서 이렇게 위로 쏴가지고 잎 뒷면에 약이 다 묻어야 이제 응애가 죽게 됩니다. 그래서 응애는 애지간하면 약 주면 잘 떨어지니까 응애약을 주셔야 되고, 그리고 이게 이제 심한 밭은 한 번 줘가지고 안 되고 잎 전체 골고루 잘 묻어야 됩니다. 이렇게 하고 이 진딧물은 저 꼭대기 쌍줄로 심은 이 고추 추가로 조금 심느라고 했더니 거기는 이제 진딧물이 이제 좀 생긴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여기는 잎재를 넣은 데서는 하나도 생기질 않았는데, 이제 잎재를 안 넣은 데서는 이제 진딧물 입자가 저기 안 넣기 때문에 이렇게 진딧물이 까맣게 생겨가지고 이제 심한 거는 이파리가 노랗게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고추는 뭐 탄저병도 중요하고 괴저 바이러스도 중요하고 담배나방, 뭐 역병 여러 가지가 또 청고병 또 이제 칼라병 많이 있지만 하여튼 이제 신경을 써셔서 방제할 때는 방제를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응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세밀하게 안 보면 응애를 잘 모르시는데, 이제 나중에 응애가 이제 다 잎을 긁어먹고 이제 갈색으로 하얗게 이제 보여야 그때서 아시면 안 되고, 미리 초기에 이렇게 응애가 생길 때 빨리 약을 주셔야 됩니다. 응애는 한번 생기기 시작하면 진딧물 마냥 빨리 퍼져가지고 이파리가 잘 쪼글거리고 갈색으로 변하면서 떨어지기 시작하면은 고추 열리는데도 지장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응애하고 진딧물 잎자 땅속에 안 넣은 데서 저렇게 진딧물이 생기면 이파리가 노랗게 쏟아지니까 진딧물 방제하고 그 다음에 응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여기 오늘 이 영상 찍고 이제 비가 오늘 소나기가 온다더니 소나기도 안 오고 어제도 비가 안 오고 그래가지고 이제 약을 그냥 여기 저녁 때 진딧물 약하고 그 다음에 담배나방, 그 다음에 총채벌레 세 가지 섞인 약이 있으니까 그 약을 여기다 주겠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밭에 가셔가지고 잎 뒷면 보셔가지고 진딧물이 꼈나 아니면 앞면에 이렇게 갈색으로 변하면 응애 피해니까 꼭 응애약을 주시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